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사실상 무너지고 있는 러시아 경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부 언론에서 러시아 경제는 탄탄하다, 그리고 루블화도 안정화가 되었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러시아가 에너지와 식량 등 원자재의 수출 강국이기 때문에 지금 서방 국가들이 가하고 있는 경제 제재가 러시아에 효과가 없는 등의 정보가 마치 진실인 것처럼 언론에 호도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틀린 말, 생 거짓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러한 보도들 대부분 정보가 상당히 왜곡돼 있고 오도된 것으로 실제로 러시아의 경제는 서방 국가들의 경제 제재로 큰 타격을 입고 있고 러시아는 그 진실을 감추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석유도 많이 팔고 천연가스도 많이 팔고 그래서 많은 이득을 봤다라는 그런 측면도 여러 가지의 것을 이야기를 해보면 상당히 왜곡된 부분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러시아가 이전부터 경제 제재를 받을 것으로 이미 준비를 해왔습니다. 왜냐하면 그 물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뭐 일주일 만에 침공이 끝났다 할지라도 어 미국을 중심으로 유럽이 경제 제재 보복을 할 것은 당연했어요. 왜냐하면 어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를 점령했을 때도 경제 제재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 이것을 준비했고 버티기에 적합한 사회 경제적인 구조를 갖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러시아는 굉장히 폐쇄적인 경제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문제는 러시아 민생 경제는 현재 파탄에 가까운 타격을 입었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 사실상 무너지고 있는 러시아 경제입니다. 올해 러시아의 국내 총생산은 십 퍼센트가량 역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 최대 은행 스베르방크의 게르만 그레프 대표는 러시아 경제가 이천이십일 년 수준으로 돌아가려면 십 년이 필요할 것이라고 하면서 러시아 현 상황에 대해서 발언한 바가 있죠. 그래서 결국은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잖아요. 이천이십일 년 수준으로 되려면 십 년 정도의 수준이, 어, 시간이 걸릴 것. 그러면 지금 현재 러시아의 경제 수준이 얼마나 떨어졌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일단 알아볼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가 어, 유럽 대신 아시아의 인도 및 중국의 천연가스와 석유를 팔고 있으며 이번 가-, 에너지 가격 급등으로 러시아가 엄청난 흑자를 얻고 있다라고 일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보는 사실이 아니거나 필수적인 정보 여러 개를 뺀 가공된 데이터입니다. 단순히 물건을 판매한 판매 금액을 보면 이득인 것처럼은 보일 수는 있지만 몇 가지 정보를 더 추가하면 결코 그렇게 큰 이득을 본 게 아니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되는 것이죠. 실제 러시아는 전 세계 사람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큰 피해를 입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러시아에 대한 국제적인 제재와 서방 기업들의 자발적인 기업 철수, 이것은 러시아에 대한 심각한 타격을 입히는 중이죠. 서방의 기업들이 러시아에 들어와서 많은 공장을 운영을 해줬고 여기서 생산되는 제품을 가지고 다시 생산의 가동력을 높이고 임금도 주고 임금을 주면서 전체적인 지디피가, 지디피가 상당히 상승을 시켰는데 이들 기업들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그리고 수출도 했었는데 일부가 수출도 되지 않은 그런 상황들을 보니까 결국 어려워졌다라는 그런 측면이 되겠죠. 그러면 러시아가 하고 있는 거짓말 하나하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것은 서방 경제 제재 효과 없음입니다. 이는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사실이죠. 푸틴이 강력하게 밀고 있는 말, 러시아가 유럽 대신 아시아에 가스 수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방의 경제 제재 효과가 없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서방 국가 입장에서 가장 많이 오해하고 있는 주장 중에 하나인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러시아는 유럽 대신 아시아 지역에 러시아의 천연가스를 팔 수 없다랍니다. 가장 큰 문제는 러시아가 그럴 능력이 충분치 않다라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천연가스의 경우 여러 가지 공정을 통해서 액화 천연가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야만 선박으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다른 경우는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직접 이동시키는 방법이 있죠. 그런데 유럽에 가는 천연가스 파이프라인을 잠갔다 열었다 잠갔다 열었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그리고 전체적인 수출량도 줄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러시아는 자국에서 생산하고 있는 천연가스 물량의 십 퍼센트만을 액화 천연가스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을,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그렇게 많은 액화 천연가스로 변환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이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대로 천연가스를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유럽에 수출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만약 이것을 하게 되려면 여러 가지 기구들이 필요하고 그 기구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물량이 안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이미 생산하는 가스 십 퍼센트를 액화천연가스로 변환해서 중국으로 수출하고 있는데 이는 이미 러시아의 액화천연가스량의 한계치라는 것이죠. 결국 러시아의 천연가스 유일한 수출로는 누가 된다? 가스 파이프가 연결되는 유럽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러시아가 유럽 대신 아시아에 천연가스를 팔 수 있다라는 말, 그것은 명백한 거짓말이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사할린 지방에서 천연가스를 많이 수출하는데 일본으로 이십 퍼센트가량 수출을 해요. 그런데 그 가스까지도 잠가버렸어요. 어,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액화천연가스로 만들어야 되는데 음, 이거 어렵죠? 어, 이 상황까지 지금 오는 것입니다. 현재 건설되고 있는 아시아로 향하는 가스 파이프라인은 건설되기까지 몇 년이 더 필요하고 전문가들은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과연 러시아가 이 프로젝트에 필요한 자금을 제대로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이득이 나야, 이득이 나야 그것을 추진하고 나갈 수 있는데 파이프라인 자체도 그 공짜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게 가능할까? 라고 의문을 나타낸다라는 점입니다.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가 현재 서방 국가 대신 아시아 지역에 석유를 팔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사실입니다. 인도로도 가고 중국으로도 가고 있죠. 실제로 중국과 인도의 러시아 원유 수입은 상당히 증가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간과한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현재 지정학적 위치이고 갈등이라는 거죠. 러시아의 석유를 사는 모든 국가들은 현재 러시아가 미국이나 유럽으로 석유를 팔 수 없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러시아의 독이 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러시아는 석유를 팔 수는 있지만 중국과 인도를 포함한 이들 구매자들은 러시아의 석유를 살 때 다른 곳에 팔 수 없으니 우리한테 싸게 파, 팔아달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전례 없이 배럴당 삼십오 퍼센트가량 할인된 가격으로 석유를 구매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또 러시아의 유조선이 아시아 지역으로 석유를 운송하는데 평균 삼십오 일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지금 러시아가 인도로 석유를 수출하는데 반드시 필요했던 것은 카스피해를 통해서 이란으로 들어가고, 이란으로 들어갔던 것을 다시 연결시켜서, 어, 인도양을 통해서 인도로 들어간다는 이 굉장히 비합리적이고 굉장히 어려운 현상을 지금 보이고 있죠. 그에 따른 물류비 상승은 상당합니다. 그러나 유럽 지역으로 석유를 수출을 하면, 네, 운송을 하면 평균 이 일에서 칠 일 정도면 충분하다는 사실이죠. 이는 러시아가 아시아 지역을 대상으로 원유를 판매하게 되면 유럽을 대상으로 판매하는 것보다 마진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러시아는 원래 석유 수출국보다 상대적으로 비용이 많은 생산국에 속하는데 이러한 추가 비용이 더 나가게 되면, 물류비 말하죠. 물류비로 이러한 추가 비용이 더 나가게 되면 러시아 원유 수출의 문제점은 점점 더 커진다라는 사실이죠. 어, 지금 원유 수출량이 점점 많아진다. 그리고 전체적인 원유 수출의 그런 증가폭도 늘어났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어, 원유 수출량이 늘었냐, 전체적으로 늘었냐라고 보면 그것도 헷갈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물건 가격도 삼십오 퍼센트 절하된 가격으로 판매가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어, 수출을 통해서 지금 원유 가격이 상당히 올랐다고 하지만 수출을 통해서 정말 정상적으로 그 전에 팔았던 가격보다 더 많은 이득을 걸어, 얻었느냐라는 그런 측면을 보게 된다면 한 가지 의문점, 퀘스천이 나온다는 사실이죠. 이러한 이유로 러시아가 높은 에너지 가격으로 인해 올해 대규모 흑자를 기록할 것이라는 말은 거짓말이라는 사실입니다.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러시아 재무장관에 따르면 러시아의 올해 지디피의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재정 적자를 기록할 것이라고 말할 정도로 별로 재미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볼 내용은 환율의 안정, 즉 루블화의 완-, 안정입니다.
현재 러시아의 경제는 국가의 강력한 경제 및 어, 통화 개입에 의존하는 것으로 정상적인 경제 상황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루블화 같은 경우는 어, 루블화의 어, 특히 외화의 어, 외부 반출, 어, 외화가 완전히 급격하게 사라지는 걸 막기 위해서 특단의 조치를 내려요. 그러면서 러시아의 삶도 고단해졌죠. 러시아는 과도한 외환의 국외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러시아 국민들에게 외국 통화를 인출하거나 환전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즉, 러시아 자체만을 위한 이 환율 카르텔을 만들었다는 사실이죠. 푸틴 대통령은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루블화의 가치가 상승했다라고 전하고 있죠. 그러나 이 루블화의 가치 상승은 실질적인 서민들의 삶에 도움이 별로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현재 루블화의 가-, 가격은 전례 없는 엄격한 자본 통제로 인해서 인위적으로 반-, 반영된 것으로서 러시아 시민이 합법적으로 달러를 구매하거나 달러 예금에 접근할 수 없다라는 점을 감안하면 현재 루블화의 가치는 정당한 환율이 아닌 그냥 피상적인 수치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러시아 암시장에서 달러가 공식 환율보다 두 배 가까이 비싸게 팔리고 있다라는 보도가 언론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루블화의 가치의 안정, 그리고, 어, 이것은 피상적으로는 안정되었다고 말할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안정됐다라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 된다는 사실이죠. 현재 루블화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 전보다 현저히 낮은 거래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안정된 국내 소비. 러시아는 국내 소비가 전쟁 전만큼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라는 정보를 흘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러시아의 공식 발표와는 달리 러시아 구매자, 소비자 구매는 이십 퍼센트가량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죠. 특히 외국에서 수입하는 품목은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가량 가격이 급등했으며, 이 가격이 급등한 것을 보-, 대부분 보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어, 암시장에서 달러화가 이전보다 두 배나 비싸게 팔린 것을 보면 이것은 아주 정확하죠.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급등한 것은 인정이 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러시아 내에서 생산하는 물품은 반대로 가격이 하락하기 때문에 디플레이션 위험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러시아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던 천여 개 이상의 글로벌 기업들이 러시아에서 철수하거나 투자 축소를 밝히고 있는 상황이어서 러시아의 대량의 양질의 일자리의 감소, 이것은 결국 임금의 감소까지 일으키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을 잘라내요. 잘라내지 않는다면 이 사람을 공평하게 균등하게 해서 전체적인 임금을 딱 때려서 줄여버리는 거죠. 그러면 전체적인 지디피 자체가 쪼그라들게 되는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이러한 양질의 일자리의 축소는 러시아 인재의 대량 유출로 유발되게 됩니다. 많은 러시아의 젊은 층들이 이민을 가려고 준비하고 있다라는 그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저번 영상에 중국의 부자들 이민 가려고 지금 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에서 일 위가 지금 현재 이민, 이민 대기자 일 위가 러시아라는 사실입니다. 이 위는 지금 중국이고요. 이만큼 러시아의 인재 유출이 급격하게 빠르게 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전문가들도 이번 전쟁으로 러시아에서 최소 오십만 명의 고학력 인재가 유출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봐서는 러시아의 경제가 멀쩡하거나 반등한다라는 주장은 현실이 아닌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사실이죠. 어떤 척도와 기준으로 봐도 러시아 경제는 휘청이는 중이며 제재의 효과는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수치로 보이진 않지만 실질적으로 러시아 국민들이 체감하는 경기의 하락, 이것은 굉장하다는 사실이죠. 지금 어, 물론 러시아 내에서 여론조사를 보면 정부가 하고 있는 여론조사와 지금 미국계의 여론조사는 조금 상반, 좀 상이한 내용입니다. 러시아 그냥 국영 그 리서치 회사에서 하고 있는 것은 칠십오 퍼센트가 러시아 전쟁 이건 잘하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지금 미국의 좀 친미주의적인 이러한 리서치 그룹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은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는 이번 전쟁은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할 정도로 지금 편차가 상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러시아의 타격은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상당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번에 결론이 나옵니다. 이번에 서방 세력의 러시아 견제, 이것은 아주 세게 머리를 때리는 것과 같이 러시아가 타격을 받았다라고 보고, 지금 푸틴이 주장하고 있는 것, 그리고 지금 석유와 천연가스를 통해서 러시아 경제의 부가 더욱더 커져간다 라는 말은 물론 그 안에 팩트가 담겨져 있어요. 팩트가 담겨져 있는데 여러 가지 제반 사건 그리고 운송비나 여러 가지 그 상황을 보면 그렇게 크게 이득을 본 것도 아니다라는 측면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게 해를 넘어서 내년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지금 암울한 소식도 나오고 있고, 지금 서방 세계에서는 러시아 경제전쟁 장기화 대비 시간은 우리 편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또, 어, 조사할 것이 있어서 이것은 다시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많이 어지러워져 가고 있는 상황, 그리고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헤르손 지방을, 어, 거의 자기의 수중으로 떨어뜨려 놓은 상황. 물론 헤르손을 다 점령하진 못했지만 지금 하이마스를 통해서 지금 반전이 일어나고 있고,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키이우를 다시 폭격을 하고 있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변하고 있고 러시아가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우크라이나를 집중하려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점령당하면 안 돼요. 우크라이나가 점령당하면 이것을 지켜보는 나라가 하나가 있죠.
중국. 중국이 자기 입맛에 맞는 이러한 일을 해도 된다. 결국은 대만도 점령해야 되고 중-, 북한도 점령해도 되고 우리나라도 점령해도 된다 라는 그런 욕심을 가질 수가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는 동해를, 어, 끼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러, 그 중국 입장으로서도 원하는 길목입니다. 북극 항로로 갈 수 있는 원하는 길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딱 걸려 있어서 지금 방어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의 방산의 기술이 점점 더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더 커지기 전에 점령하고 싶어하는 중국의 마음도 분명히 존재한다. 이것은, 음, 미국과 유럽 세력의 입장에서는 결코 허용해서는 안 된다. 지금 나토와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지금 신냉전 시대 때 유럽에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다. 이제 아시아에도 문제가 있는데 이 아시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키가 한국, 일본, 호주, 어, 인도, 지금 이렇게 생각해서 이번에 나토 정상회의 때 한국, 일본, 인도, 호주를 불렀어요. 이러한 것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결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점령하면 안 되고 이것을 끝내 승리해서 세계의 정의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